자, 팰리세이드 오늘 파워뱅크와 인산철 시동 배터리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이 시동 배터리 시스템 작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시동 배터리에는, 어, 팰리세이드에는 백 암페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요 백 암페어짜리, 어, 시동 배터, 인산철 시동 배터리가 시공이 되었고요. 그래서 요 이백 암페어짜리, 어, 퓨즈를 걸어서, 어, 안쪽으로 실내로 들어가는, 어, 배선은 사 게이지와 육 게이지 배선을 썼는데요. 어, 요 사 게이지 배선은, 어, 조-, 운전석 시트 밑에다가 인버터를 걸어서, 어, 인버터에 쓸 수 있는 그 배선을 사 게이지로 만들어 드렸고요. 육 게이지 배선은, 어, 트렁크에 있는 파워뱅크 그걸 충-, 주행 충전하기 위해서, 어, 육 게이지 배선을 썼습니다. 현재 차단기가 올라가면은, 요 차단기가 올라가면은, 어, 인버터를 쓸 수가 있는, 있는 거고요. 육 게이지가 지금 온으로 상태가 돼 있는데 육 게이지 배선은 지금 파워뱅크를 충전하고 있는, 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실내로 들어온 사 게이지 배선에는 끝단에 앤더슨 커넥터를 달아서 사-, 이천 와트 인버터와 연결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앤더슨 커넥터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실, 요쪽, 이 안쪽에서 이 인버터를 걸어서 뭐 밖으로 좀 나오거나 밖으로 나오거나 안쪽에서 인버터를 걸어서 에이씨, 그러니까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쓸 수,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평상시에는 뭐 이런 식으로 숨겨놓고, 숨겨놓고 다니시다가, 어, 캠핑 시에나 이럴 때 쓰셔서 쓰시면 됩니다. 차단기를 달아놨으니까 실내로, 실내로, 어, 전기가 유입되지가 않습니다. 자, 배선은 저희가 이렇게 이쪽 순, 순정 라인 배선을 따라서 갔고요. 자, 트렁크에는 저희가 이, 그러니까 GSP 이백 암페어짜리, 어, 멀티 파워뱅크를 설치하였는데요. 보시면은 현재 주행 충전 배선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천 와트 인버터는 뭐 쓰시고 싶을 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앤더슨 커넥터 작업을 해놨습니다. 물론 이 이백 암페어, 이백 암페어, 어, 파워뱅크에서, 어, 요 앤더슨 커넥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시면은 요 이천 와트 인버터를 쓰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 이 파워뱅크에는 시가잭 소켓과 그리고, 어, 유에스비를, 유에스비 충전을 할 수 있는 요 유에스비 소켓도 들어가, 모두 다 포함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적산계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사십, 총 시동 배터리가 백, 백 암페어, 그리고 GSP 파워뱅크가 이백 암페어, 총 삼백 암페어짜리, 어, 캠핑용, 어, 파워뱅크 시스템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인산, GSP 인산철 시동 배터리에서, 어, 지금 요 실내로 들어온 시동 키트인데요. 어, 이 시동 키트는, 어, 인산철 배터리가 거의 방전으로 갔을 때 시동을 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올리시고 사용하시고 그리고 내리시고 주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볼테지 표시가 나오고요. 누르면은 몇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